뭐지? 이것도 뭔 시장인가? 아, 이게 우체국이다, 원정아.
아, 이거예요?
우체국 구경하자.
들어가 보자.
이거 오징어 냄새나?
저기서 오징어 팔아요.
아, 이거 안에서?
아니요, 저기.
어. 돈 내는 거야?
들어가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들어간다.
오, 진짜 우체국이다.
오, 진짜 붙이네.
응. 신기해요.
오.
업무도 한다더니.
오, 진짜 붙이셔. 막 쓰신다 봐. 신기해. 누가 너 어깨빵 치면 그거 보여줘.
<laughs>
이건 내가 먹어야지. 2,500원? 이거 기념품 같은 거 없네? 막날 사면 되나?
왜 문 막으셨죠? 이러고 나왔어요.
<laughs> 화장실 없나? 여기 한번 가봐도 돼?
그럼요.
오늘 피로도는 어때?
오늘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오늘 잠도 많이 자고 마사지 받고 시작해서
다행이다. 아주 다행이다.
렌즈만 제대로 꼈어도 좋았을 텐데.
한 번 더 넣어줄까?
좀 이따가 한 번 더 넣어요.
아, 이거 끝이네.
저기 있는 거 조금 귀여운 거 있어요.
얘네 엄청 많네. 이거 기성품이네.
저 문어 쟤네도 있다.
그러네. 공자상도 있네.
네.
귀여워.
Nó này mà tới bên con được.
Oh, it's dead. Okay, now I like it.
너무 덥다.
화장실이
화장실이 없네.
저기도 있나?
아, 노트르담 성당이 아쉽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공사 중이어서요. 그런 카페
어?
뮤지엄이다.
이거 퍼센트 한국에도 있는데?
맞아요.
절로 가긴 해야 되거든.
저기요?
<laughs> 어, 완전 여기 냐항인데, 냐항?
어, 양호. 양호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거기 기루형 하는 음식점.
어, 맞아. 거기 그 연남동인가에서 갔던 데죠.
맞아. 성수.
화장실이랑
여기도 무슨 랜드마크 타워 있지 않아? 81 타워인가?
아,
어, 자전거다. 오토바이처럼. <laughs> 카오스다, 카오스. 베리코도 평점이 좋더라고.
우리가 그때 마사지 받고 나오면서 찾아봤을 때 평이 좋았어.
껍데기집이다. 아, 그냥 한 골목 더 저기다.
봤어요?
응. 와, 여기 엄청 핫한 데네.
그러게요. 저기 뭐 무슨 목욕탕도 있다, 오빠?
목욕탕?
남녀 목욕탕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한글로?
한글로.
아, 티 살 게 많이 없다.
속상해요.
어, 내 마지노선은 요거였어. <laughs>
아, 운동복도 못 사겠죠?
아니, 룰루레몬 같은 거는 그 프린팅 된 거 말고, 스티커 말고,
네. 네. 아까 그 스티커는 떨어지려고 하더라고요.
걔는 위에 뭐가 붙어 있는 거던데, 그 스티커가 위에?
아, 그래요?
어, 그런 거였어. 좀 따이.
좀
이 골목이잖아, 스파가.
익숙해.
맞아. 라운지 바. 일본식 바인가 보네.
친구들이 손님을 모집하고 있다.
어? <laughs> 어떻게?
아, 우리가 정이 있는데.
아, 진짜 한번 또 가야 되나?
손님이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아, 야, 왜 안 오냐, 오늘?
아, 걔네 다시 안 오나?
<laughs> 아, 카톡 해봐라, 야.
이렇게. <laughs>
<laughs> 어, 할인 좀 해준다고.
지금 오면 할인해준다.
어, 지금 와라. 10분 내로 두 자리 있다. 아, 안에 자리 있으려나?
그게요? 여기도 바깥자리일 것 같은데. 바깥이 좀 덥죠?
어, 바깥에 못 먹겠어. 어, 어떡해. 아, 못 먹겠는데? 에어컨 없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안에 좀 시원하다.
어, 예, 저기. 어, 시원하다. 여기 앉아.
이게 뭘까요? 맛조개 같은 건가?
조개 같아, 조개.
조개.
어. 새우.
이거 먹을까?
새우는 구워서 나오는 건가?
구워서 나오지 않겠었나?
아, 근데 여기 좋은데, 나? 나 좋아.
저도 좋아요.
이거 하나 시켜줘.
이것만 시킬까요, 일단?
일단, 어. 이거 시키고. 이게 뭐야?
No barbecue?
바베큐, 바베큐.
Barbecue à? Barbecue. Beef, beef, pork,
Pork?
shrimp, shrimp,
Shrimp.
아,
chicken, octopus,
아, 오케이.
morning glory,
Morning glory.
morning glory, đâu mất rồi, morning glory, morning glory, morning glory. Yeah, this chết
아,
어, Morning glory.
chết chết morning glory. Okay, one.
One morning glory.
어, 이거 한 바베큐 뭐 하나 먹자.
바베큐도 먹어요.
Meat.
Yeah.
Meat one, morning glory one.
Okay.
어, 이거 봐.
Okay.
이거도 괜찮은데?
얘도. 예.
아, 이거 바베큐 먹어야 돼.
오빠 여기 감성 좋다.
아, 여기야. 이런 데 찾았어. 와, 대단하다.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요. 뒤에 약간 오빠가 애니메이션 보던 그런 애들 있어.
이거 너무 좋은데?
뭐예요?
땅콩, 과자 같은 거.
땅 튀긴 건가?
아, 비 오면은 이거 치네.
비나 시원하게 한번 왔으면 좋겠다.
미쳤다.
감성 미쳤다. Thank you. 모닝글로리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Thank you. 안 온다.
다음에는 새우 오나 봐요, 오빠. 새우 냄새 좋더라. GS25.
여기도 한번 가.
오케이.
어.
아이스크림 있어요?
와, 여기 하겐다즈도 비싸다.
붕어 싸먹고.
어.
봐봐, 벼변벼.
야, 뭐야.
벼변벼가 있네, 여기.
<laughs> 뭐야, 한국
뭐 딸기 메로나도 있어요. 나도 아직 벼변벼 못 먹어봤는데.
에델바이스 얼마야?
에델바이스 얼마예요?
2,000원.
헉, 진짜 저렴하네. 근데 이게 이렇게 작은 거 우리나라에는 안 파는 거죠?
이거 거의 포카리 인데?
그쵸?
이거 안 시원하네.
GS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 편의점도 엄청 있다.
아, 저렴하긴 하네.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술 없지 않아요?
없어, 없어. 이거는 수출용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얘네가 찍은 거야. 우리나라 소주가 아닌데 우리나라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나라 소주 아니고? 오빠 차은우다. 여기 니콜라 모델인가 봐요.
아, 그러네. 김치 싸다.
얼마예요?
17,000동이면은 1,700원에서 8, 그치?
오, 진짜 싸다.
어, 비.
비가 꽤 오네. 굵다, 그쵸?
어, 빙가 굵어.
우리 지금 발 마사지 받으면 자겠죠, 오빠?
안 돼, 안 돼. 아까워.
참아.
참아, 참아. 너무 아까워.
참아. 근데 어린 친구들이 저런 거 많이 한다.
알았어, 알았어. 음. 그런 게 뭐야?
약간 불순해 보이는 매장에 나옵니다.
아, 안 돼, 안 돼. 그냥 이 친구들의 문화야.
어려 보이는데 그게 안타까워요. 집에서도 막 남자애가 여자애 엉덩이를 장난으로 치는 거예요.
아, 친한가 보지 뭐.
친해도 그게 되나?
<laughs> 배불러. 나 뭐 하나 마셔.
배불러요. 편의점 가자고요?
편의점 가. 무서워.
네.
你以后能不能不要拿那么多手机啊？整他妈真的跟你不用电诈一样，我操！服了我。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거 받고 90분 받고 그러면은 11시 반이잖아.
네. 네. 그러면 점심시간이니까 밥 먹고.
숙소 와. 그래서 짐 찾고 저기로 가.
아, 그래요? 뭐, 받고 나면 배고프지 않겠어요?
찾고 가야 돼. 찾고.
밥 먹고 와서 찾고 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 그 밥 먹는다고 그 버스 타는 데인데.
거기서 먹을 거예요?
어.
아니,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요.
우리밖에 없네. 뻘쭘하게.
괜찮았어요?
어. 잘했어. <laughs> 아니 왜 안에서 안 바르고 <laughs> 이렇게
아, 미안하니까. 이거 내보내야 텐데.
우리 때문에 잘 못 쉬지.
네. 네, 이게 꾹꾹이 마사지도 해주더만요.
어, 근데 시원하던데?
저는 좀 아파가지고 살살 해달라고 했어요.
어, 너무 시원했어. 등 이렇게 해주는데. 와, 여기 약간 로컬이다.
여기 맛있지? 아, 두피 너무 시원해.
머리를
네.
드라이 해주고 왁스칠 해줬는데 개 맘에 안 들어.
<laughs>
그래서 바로 넘겼어. 시원해?
두피가 너무 시원해.
맞아. 그 화하더라.
너무 귀여워.
어, 어린이집인가?
어, 뭐야, 너무 귀엽다. 귀여워.
네, 깜짝이야.
강아지 안 건드렸어요?
어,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어, 애가 피했나 보다.
아, 되게 뜬금없는 데 있다.
그러게요. 여기가 탑바도 되게 싸겠다. 임대료가.
임대료가. 아, 근데 도로가, 인도가 너무 안 좋네.
그쵸?
사람 없다. 계속 가자. 식사 중이시네.
Nhưng mà chị không hiểu là tại sao là chị làm chị với ông Huy bị mất
빅마르셀.
시그니처,
그렇지.
치킨 spicy.
160이면 8,000원이구나. 그치? 오, 비싸다.
비싼 집이네.
뭐, 그랬어. 이게,
맛있어야겠다.
밤비노 콤보.
이거 버거 콤보 하면은 버거랑 사이드랑 드링크랑 이렇게 나오나 보다.
밤비, 아, beer도 있네.
뭐 먹어야 되지?
비건도 있네.
저는 이거 먹을래요. 치킨 spicy.
Chicken spicy. 요거를 이제 콤보로 먹는다는 거지?
네, 치킨 spicy를 콤보로 프렌치 fry랑 스프라이트가 있겠지? 스프라이트. 진저 에일 먹을까? 다이어트 코크.
나는 빅마르셀. Hello.
가서 주문하는 건가?
어. 어디 있지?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This combo.
Yes.
French fries. 음료는요?
음료는 스프라이트.
Sprite.
Chicken spicy and French fries.
Yes.
Diet Coke.
Diet Coke. And how would you like to cook for the Big Marcel?
Medium.
Medium?
응.
Yes. And do you want to order anything else?
네.
No.
Okay. May confirm your order. You have one Big Marcel medium cut in half with French fry and Sprite. One spicy chicken cut in half with French fry and Diet Coke.
Okay.
Thank you.
Thank you.
Ketchup and hot sauce.
Thank you.
Enjoy your meal.
케첩이 있구만.
어제 거긴 없었어.
나 이 나라에 케첩이 없는 줄 알았네.
고마워요.
맛있게 드시라고요.
왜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요? 빵도 잘라놨거든요. 야채랑 해가지고. 케첩도 우리가 아는 케첩 맛이 아니다, 그쵸?
음.